아기 약사의 하루. 근데 깁스를 한. 깁스했는데 비까지 오다니. 우와, 우산 탐난다. 약국에서 간식으로 먹으려고 가지고 왔어요. 바쁜 시간이 지나고 앙 먹어줍니다. 드디어 점심시간. 포케를 앙 한 입에 먹어줍니다. 이제 아 한 잔은 필수템이에요. 꼭 한 잔 들고 들어가요. 실험도 하나 해줍니다. 이. 하리보 하나 먹으려는데 그새 또 처방전이.
안녕하세요.
모두 퇴근하고 혼자 손님 맞이를 해요. 최대한 발 다친 걸 티내지 않게 씩씩하게 일어나요.
네, 뭐 필요하세요?
아싸, 퇴근. 저녁은 김복을 해서 스마일. 주식책도 읽고 미주도 슬쩍 확인합니다. 오늘 하루도 끝!